왜 사람들은 나를 점점 피하는 걸까? 왜 요즘 사람들은 나와 점점 거리를 두려 할까요? 예전엔 웃으며 대화하던 이들이 이제는 눈을 피하고 말을 짧게 끝내고 심지어 연락도 뜸해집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십니까? 내가 뭘 잘못했나? 난 잘해준다고 했는데 왜 피할까? 사람 마음은 도무지 알 수 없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들이 변한 게 아닙니다. 내가 주는 호의가 때로는 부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1. 호의가 계산이 되면 관계가 무너집니다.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 너도 해줘야지. 이 말 우리는 의리라고 포장하지만 상대 입장에서는 빚독촉처럼 들립니다. 내가 준 게 많을수록 그 사람은 도망치고 싶어집니다. 2. 내 외로움을 남에게 전가하면 관계가 멀어집니다. 나 너무 힘들어. 내가 내 얘기 들어줘야 해. 너라도 날 챙겨야지. 이건 사랑이나 우정이 아닙니다. 이건 짐을 떠넘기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몫의 무게가 있습니다. 내 외로움을 타인에게 쥐어주는 순간 그는 내 곁을 떠나갑니다. 3. 기대와 집착은 친밀함을 무너뜨립니다. 사람은 자유로울 때 곁에 남습니다. 내가 옆에 없으면 불안해하고 내가 나를 떠나면 난 무너진다고 말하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구속입니다. 구속은 결국 멀어지게 합니다. 4. 인정과 응원이 관계를 살립니다. 고맙다. 잘했다. 이 짧은 한마디가 사람을 다시 내 곁에 붙잡습니다. 잔소리와 불만은 멀리 보내고 인정과 칭찬을 남기세요. 그때 관계는 다시 꽃을 피웁니다. 5. 과거에 매달리면 사람은 지칩니다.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때 네가 나한테 그랬잖아. 이런 말은 모두 족쇄입니다. 과거가 아닌 현재를 존중할 때 사람은 더 편안히 곁에 있습니다. 6. 미래를 담보로 잡지 마세요. 내가 늙으면 내가 날 책임져야지. 우린 평생 친구니까 꼭 지켜줘야 돼. 이건 의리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협박입니다. 사람은 강제로 옆에 두는 게 아니라 스스로 머물고 싶어야 곁에 남는 겁니다. 잘 보세요. 사람들과 오래 관계를 이어가는 비밀은 돈도 선물도 희생도 아닙니다. 그들을 자유롭게 두는 것입니다. 붙잡고 계산하는 순간 그건 인연이 아니라 거래가 됩니다. 놓아주고 존중하는 순간 그게 진짜 인연이 됩니다. 그래요. 사랑도 우정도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이 많을수록 무겁고 침묵할수록 깊어집니다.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놓아줄수록 가까워집니다. 내가 집착을 내려놓을 때 관계는 자유롭고 나 또한 평안해집니다. 이게 나도 살고 인연도 살리는 길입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